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마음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마음 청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것이라.
화평케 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는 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감사의 찬양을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하나님을 구원의 반석이라고 고백합니다. 당시 다윗이 거주하던 팔레스틴은 모래와 흙으로 이루어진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집을 지을 만큼 단단한 반석으로 이루어진 집안은 흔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석은 종종 불변하는 신실한 성품을 상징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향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불변하시는 성품을 반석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동안 다윗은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골리앗과 싸웠으며 사울을 피해 다녀야 했고 왕이 돼서도 평탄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심지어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그의 죽음은 다윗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한 충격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변치 않으시고 다윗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며 다윗의 왕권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자신의 전 인생에 걸친 자신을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축복을 받는 가장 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항상 기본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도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울에게 피해서 도망다닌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더욱 사랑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도 겪은 수많은 고통과 고난을 보면 저 모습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인가 이렇게 의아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고통도 고난도 없어야 하는데 다윗의 삶은 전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고통과 힘들었던 일 가운데에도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감사가 다윗을 인도하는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신앙은 충분히 기복이 있을 만큼 화와 복이 극명하게 나타나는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모든 것을 감사의 삶으로 드렸습니다. 우리의 삶도 좋은 일과 그렇지 않은 일들이 왕왕 일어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도 다윗처럼 모든 순간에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억지로 따라하는 감사가 아닌 다윗과 같이 마음속 깊은 깨달음에서 오는 복된 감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